네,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올뉴말리부 차량 중고차 시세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작년에도 영상 올렸었는데 확실히 그때보다 금액대가 조금은 저렴해졌어요. 1년 사이에 금액이 이렇게 떨어진 경우가 잘 없기는 한데 확실히 이번 연도 들어오고 나서 금리가 올라서 그런가 금액 차이가 조금 느껴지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딜러 전산인 카 매니저 환경 설정 조작에 대한 부분은 밑에 영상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가 링크 남겨놓은 게 있으니까요. 예, 그 부분 확인해 주시면 중고차를 구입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올뉴말리부 차량은 16년도부터 18년도까지 출고가 됐고요. 이때 당시에 그래도 잘 팔렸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차량 대수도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적지도 않기 때문에 충분히 비교해 볼 만한 차량들이 많이 있고요. 이제 엔진 트림은 1.5랑 2.0이랑 두 가지로 나눠지고요. 이 올뉴 말리부는 1.5로도 많이 찾으시고 2.0으로도 많이 찾으셔가지고 이제 원하시는 배기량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 중고차 시세도 거의 차이가 없거든요. 그리고 등급은 이제 중간 등급인 LT 등급부터 보도록 할 거고 1.5랑 2.0이랑 같이 한번 볼게요. 그리고 키로수는 10만 키로 안쪽으로 보도록 할 거고, 그러면 수도권에 총 57대 정도가 있고요. 그러면 가장 저렴한 게 맨 위에 있는 970만원짜리가 있어요. 제가 작년에 봤을 때도 1000만원 안쪽에서는 매물이 아예 없었거든요. 지금 보게 되면 색깔은 쥐색이고요. 상단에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키로수는 9만 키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이제 겉에 외관 상태는 깔끔해 보이고요. 이제 차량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요. 대시보드 하단부 쪽에 보시면 여기 불빛이 나오잖아요. ambient light가 장착이 된 듯 보여지고요. 스마트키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앞에 화면은 있는데 내비가 동작이 되는지는 확인을 해봐야지 될 것 같고요. 이 화면은 있는데 내비가 안 되는 차량들이 있어요. 근데 내비는 저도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게 요즘에는 거의 다 이제 스마트폰으로 내비를 보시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뒤에 후방 카메라는 잘 나오고요. 상단에 하이패스 장착이 되어 있고 앞에 전방감지 센서 들어가고요. 상단에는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쉽게도 통풍 시트는 빠진 듯 보여지고요. 핸들에 보시면 이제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크루즈 있고요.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운전석 앞뒤 문짝이 교환이 되어 있어요. 이 정도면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밑에 보시면 누유 없다고 되어 있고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차는 1월 30일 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아직 한 달이 채 되지 않은 차량이에요. 지금 수도권에 있는 차량 중에서 10만 킬로 안쪽에 있는 차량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 이제 1000만원 안쪽에서 올뉴 말리부 차량을 구매할 수 있다는 거는 괜찮죠. 그리고 그릴도 북미 그릴로 튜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밑으로 내려가 보면 금액대는 이제 1000만원 초반대로 올라가고요. 키로수는 보통 한 7에서 8만, 9만 이제 그 정도에서 형성이 되어 있고, 이제 1200만원대로 가면 흰색에 5만 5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 있어요. 이제 등급은 LT 디럭스고 바로 밑에 2.0 터보 LTG 프리미엄 이제 등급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 있는데 이 차량은 아마 사고차인 듯 보여지고요. 이제 성능기록부 보시면 뒤쪽에 사고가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고 우측 뒤엔다랑 리어 패널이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사고차로 들어가고요. 운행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있진 않아요. 그래도 사고차 중에서는 탈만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등급은 LTG 프리미엄이라 옵션은 좋을 거예요. 이제 핸들 보시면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죠. 그래서 난 사고가 조금 있어도 운행하는 데만 크게 지장 없으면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이런 차량으로 보셔도 나쁘지 않을 듯 하고요. 난 사고가 있으면 안 돼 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성능 기록부 보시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용도 이력 없고요. 그리고 가끔 흰색의 썬루프가 있는 차량으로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이제 금액대가 한 1350 정도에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키로수는 한 8, 9만대 정도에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두 대 중에서 위에 있는 차량이 지금 키로수가 96,000 정도 주행을 했는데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하니까 한번 볼게요. 이제 등급은 LT 프리미엄 세이프티고요. 이제 중간 등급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옵션은 들어가 있는 상태고 메모리 시트는 그래도 들어가 있고요. 뒤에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하이패스 장착이 되어 있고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죠. 이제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 없고요. 사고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밑에 누유도 없고요. 보험 이력은 내차 피해 2회 정도 있고 100만원 정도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사고고요. 차량은 2월 14일날 들어왔기 때문에 아직 며칠 안 됐어요. 그래서 차 상태는 좋을 듯 보여지고요. 이제 바로 밑에 있는 1350짜리는 위에 루프 스킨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차는 되게 이쁘네요. 그리고 안에 내부 시트 보시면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죠. 그리고 등급이 LTG 프리미엄이기 때문에 방금 전에 봤었던 차량보다는 옵션이 조금 더 들어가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이제 핸들 보시면 차선 이탈이랑 앞에 이제 전방 추돌 감지 센서가 들어가 있잖아요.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이고요. 이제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오른쪽 펜더랑 조수석 앞뒤 문짝이 교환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특이사항 보시면 우측 쿼터 패널 판금 도색이 들어가 있고 전체 도색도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좌측 사이드실 판금 도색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체인 커버가 미세 누유가 있다고 하고요. 이제 차량을 보실 때 제가 항상 특이사항을 잘 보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지금처럼 이와 같이 뭔가 많이 있으면 이런 차량들을 웬만하면 건너뛰시고 다른 차량으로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보시면 금액대가 1,400만원대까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1,200, 300만원대 차량들과 비교해봤을 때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올뉴 말리부 차량은 1,200, 300만원대에서 보셔도 충분히 나쁘지 않을 차량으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다만 이제 사람마다 원하는 취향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옵션이라던가 색상이 들어가게 되면 금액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는 금액이 싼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아까 맨 처음에 봤었던 970만원짜리 색깔도 나쁘지 않고 키로수도 뭐 9만 킬로면 나쁘진 않죠. 거기에다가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북미 그릴까지 튜닝을 해놨기 때문에 저는 이 차 나쁘지 않은 듯 보여지고요. 이제 시세는 1000만원대부터 시작을 했고 같이 보셨겠지만 1200, 300만원대에서는 충분히 괜찮은 차량으로 구매가 가능했고요. 작년에는 1400, 500만원대 정도는 가야지 이제 어느 정도 탈만한 차량으로 볼 수가 있었는데 그래도 금액이 조금 저렴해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타시기에 충분히 괜찮을 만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오늘 봤던 올뉴말리부 차량 외에 또 다른 차량 시세가 궁금하다 하시면 이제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거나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또 다른 영상 올려보도록 할 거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